Hi hi hi. 악룡. <laughs> 악룡, 악룡. 뭐지? 왜 다 악룡, 악룡이라고 하지? 악룡. 안녕하세요. 네, 오늘 이렇게 또 갑자기 인스타 라이브로 <clears throat> 왜 찾아오게 됐냐면, 공카 이제 공식 카페 채팅을 제가 요즘 가끔 주기적으로 하고 있는데, 거기서 오늘 미션을 뭘 성공을 해가지고 제가 미션 이제 하면은 인스타 라이브를 이렇게 또 뭔가 기념해서 제가 뭔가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성공했어요. 면도요? 아니 면도 아까 샵 갈 때 안 해가지고 갔다 와서 운동 갈 땐 했죠. 하지만 곳에 또 잘 안 걸려. 나는 왜 맨날 여기가 빨갛지? 술도 안 먹었는데 맨날 자동 연지곤지가 되지? 어쨌든 그래서 겸사겸사 또 내일부터 추석 연휴기도 하고 해서 다들 추석 즐겁게 잘 보내시라고, 그리고 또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<clears throat> 몸도 다 잘 챙기라고 이렇게 해서 연휴 전날 라이브를 급작스럽게 켜게 됐습니다. 내 집입니다.
셀카 못 올릴 정도의 수염은 아니네. 질주. <clears throat> 아까 말한 키보드 까먹었죠, 당연히. <laughs> 자판 소개해주세요. 자판? 자판이라 하면 내 키보드를 말하는 건가? 여러분, 제가 이 아주 기깔나는 키보드 ASMR 해드릴게요. 진짜 완전 장난 아니거든요. 기다려봐요. 어떻게 쳐야 돼? 그렇지. 그렇지. 자, 키보드 ASMR. 아니다. 약간 한컴 타자 그 게임으로 살짝 느낌을 보여줘야겠다. 한컴 타자 연습. 아이디 필요 없습니다. 혼자 할 겁니다. 혼자 하기 시작. 짧은 글 연습. 자, 시작. 자, 여러분 들어보세요. 오호. 오. 아, 짧은 건 너무 쉬운데? 이거 너무 쉬운데? 이거 난 긴 글로 넘어가야겠다. <clears throat> 야, 귀 터져요? 아, 이게 맞아. 스피커 옆에 있어서 그래요. 죄송해요. 스피커를 끌게요. 아, 이걸로 끄면 되지? 자, 스피커를 끄고 키보드 소리만 들리게 해드릴게요. 별에는 밤. 자, 별에는 밤 제가 이걸로 키보드 ASMR 해드릴게요. 자, 휴, 갑니다. 와. 하, 기가 막히다. 어때요, 여러분? 빨라요? 빠르다, 엄청나다고요? 그럴 수밖에. 아니, 제가 키보드 소리 들려드린다 했지 이거 잘하는 거 보여준다고 하지 않았잖아요. 네.
<laughs> 근데 저 이거 엄청 빨라요. 잘해요, 사실. 여러분. 저 그렇게 저 이렇게 해요. 무시하시면 안 돼요. 큰일 나요. 보여드릴게요. 아, 진짜 나 이거 나의 사랑 한글날이 나의 주 그건데 없네. 오케이. <clears throat> 아! 다시. 아, 이게 은근 스페이스바랑 그 줄 넘어갈 때 이거 내가 나도 모르게 엔터를 치게 되네. 아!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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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하! 이렇게 어려워. 마지막, 찐막. 이번에는 틀려도 그냥 지우고 갑니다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안 해. 안 해, 안 해. <laughs> 아, 아니야. 이런 이미지로 내가 마무리할 수 없어. 나 분명 이거 되게 잘하는 아이란 말이야. 자, 진정하고 캄 다운하고 한번 해보자. 그래. 진짜 찐막, 찐막. 몇 타 나올 것 같은데, 여러분? 저 생각보다 빠르다니까요, 여러분. 무시하시면 안 돼요. 저 참고로 0타가 300타 나와요. 오케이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! 아! 아, 별의 밤이 나랑 안 맞나? 잠시만요, 여러분. 저 애국가로 할게요. 아, 이거 숫자를 써야 되네. 이러면 안 되지. 메밀꽃 필 무렵. 아, 이거 어려워 보여. 마지막 잎새. 아, 이것도 특수문자가 들어가잖아. 님의 침묵. 아, 이건 뭔가 되게 뭔가 빠르게 치기 어려울 것 같아. 별에 있는 밤이다. 자, 갑니다. <clears throat> 시작. 아, 왜 이렇게 못해? 왜 그래? 긴장하지 마. 이렇게 빨리 하려고 하니까 더 그런가 보다. 자, 빨리 하려고 하지 말고. 자, 그냥 하던 대로 느낌 있게 딱, 이거 저 차 소리 때문에 이거 자 기다려봐요, 여러분. 차 소리 때문에 이거 뭐요. 아니 나 이거를 하려고 온 게 아닌데 왜 내가 이걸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? 그치만 뭔가 하고 싶네. 보여주겠어. 자, 가자. 자, 조용하죠? 여러분 이제 집중할 수 있어요, 저. 자, 갑니다. 근데 지금 주제는 사실 제 키보드 ASMR이에요, 여러분. 네. 자, 시작. 오케이! 자, 여러분. 한 판 끝났습니다. 잠 다 깰 것 같다고요? 죄송해요. 여러분, 한 몇 타 정도 나왔을 것 같아요? ASMR이에요. 네. 잘 때 못 듣겠다고요? 죄송해요. 그러면 자기 전에 듣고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500타. 뭐야? 왜 타 수 점점 내려가? 이거 왜 이래? 뭐야? 나 550타였는데? 아, 이걸 끝까지 가야 되는 건가? 예, 550타 나왔는데, 예, 어쨌든 이렇게 퍼펙트하게 하나도 안 틀리고, 보이시죠? 지금 이제 계속 안 쳐서 타수가 내려간 것 같아요. 하지만 지금 뭐 엄청 지났는데도 지금 타수가 계속 이래요. 그만큼 제가 앞에 빨리 쳐놨다는 거죠. 네. 어쨌든 그랬다는 거. 됐어. 난 만족스러운데 한 정확도와 타수를 보여준 것 같아. 키보드 ASMR은 여기까지 끝내고요, 여러분. 네. 자, 그러면은 끝으로 다들 즐거운 추석 보내시고 <laughs> 저는 이만 이렇게 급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들 메리 추석. 출출 안녕. Good night.